안녕하세요. 플로리스트 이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는 저와 같이 삼각형 꽃꽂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각형 꽃꽂이의 높이를 설정하는 A부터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A의 길이는 우리가 화기의 너비, 높이 더하기 그 다음에 일 점 오 배 정도 해주시면 돼요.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사이 정도면 되는데 저는 지금 길이상 일 점 오 배로 진행을 할 거고요. 어, 정확한 치수를 딱딱딱 재진 않으셔도 돼요. 그쯤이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길이를 잴 때 너무 큰 시간을 여기다 들이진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화기 구등분 중에서 뒷부분 라인에서 뒤로 오 도 정도 기울이게 꽃 A를 꽂도록 할게요. 가운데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 화기, 이 A에 우리가 삼분의 이가 거의 이제 평균적으로 들어가는데요. 가로 길이가. 그런데, 어, 지금 저희가 문제 조건 자체가 대칭 삼각형이기 때문에 뭐 이 A의 이분의 일을 측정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이 길이의 삼분의 이를 측정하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뭐 이분의 일에서 삼분의 이 정도 길이 사이로 진행을 해서 단 양쪽의 길이가 대칭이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 꽂아 있던 길이의 한 삼분의 이로 측정할게요. 꽂혀 있는 길이의 삼분의 이. 그래서 양쪽을 같은 라인으로, 같은 라인으로 해서 화기가 구십 도가 되게, 화기랑 꽃이랑 해서 구십 도가 되게 꽂을게요. 여기가 구십 도가 되게 뒤에 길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focal point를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Focal point는 저는 장미 중에서 얼굴이 가장 크고 예쁜 아이로, 이번에도 다 예뻐서 이 A 길이에 삼분의 일 길이 꽂혔을 때 길이까지 해서 이 정도 가도록 할게요. A를 꽂으실 때 얘 삼분의 일인데 꽂는 길이까지 합쳐서 요 길이로 갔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맞죠? 그러면 A 라인에 앞으로 해서 앞에 앞에 칸에 사십오 도로 사십오 도로 해서 나를 보고 빵긋 웃게 꽂아줍니다.
이 똑같이 화기에서 구십 도인데 얘에서 각도가 조금 나와도 되고 뚝 떨어져도 괜찮아요. 자, 그런 다음에 A를 보자 하는 선, B를 보자 하는 선을 꽂아보도록 할게요. A를 보자 하는 선 하나, A와 C와 C 다시가 일직선으로 연결될 수 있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B를 보자 하는 선, 그 다음에 똑같이 양쪽에 B를 보자 하는 선 꽂을게요. 자, 저희가 이제 A와 B를 연결할 때 제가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하고 B를 연결했을 때 이 사이로 꽃이 들어가야 돼요. 그죠? 삼각형이기 때문에 꼭지점이 강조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런데 저희가 이걸 넣으실 때 여기 라인으로 넣기보다는 A와 C를 연결할 때 이 수직이 아니라 약간 포물선을 그리듯이 꽃을 넣어주세요. 그러면 좀 덜 뚱뚱한, 좀 뚱뚱하지 않은 삼각형이 나옵니다. 이렇게 꽂으시다 보면은 생각보다 뚱뚱한 삼각형이 나올 수도 있어요. 실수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포물선 라인으로 생각하시고 꽂으시면 좀 뚱뚱하지 않은 삼각형이 나올 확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게 아니라 좀 더 포물선을 그리면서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 A와 C를 나눌 때 한 세네 등분으로 나눠줍니다. 그래서 이 A와 B를 연결했을 때 좀 비어있죠? 이렇게 포물선 느낌으로 꽂아주시면 돼요. 여기도 A와 B를 연결했을 때 약간 포물선 느낌 나죠? 그래서 여기가 여기가 직선으로 연결되는 것이 아니라 포물선 라인으로 살짝 들어가게 꽂아주시면 훨씬 더 뚱뚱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뒷 라인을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계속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 꽂았으니까 사이사이로 거베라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는 중간에 잎소재를 먼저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을 더 살리면서. 자, 그 다음에 리시안 꽂아보도록 할게요. 이제 국화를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쪽의 두께가 맞는지 꽂으면서 긴 꽃이 건드려지면서 위치가 바뀌지 않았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이제는 플로럴 폼으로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옆모습을 꼭 봐주세요. L자든 뭐 삼각형이든 뭐든 이 옆에가 은근히 비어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옆에까지 확인해 주세요. 자, 저희가 이렇게 해서 삼각형 형태를 완성해 보았습니다. 저희가 꽃꽂이는 전체적인 순서는 비슷해요. 그죠? 거의 비슷한데 어느 정도의 어느 정도 길이를 할 것인가에 대한 그것만 포인트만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가 꽂으실 때는 옆에도 이렇게 보시면서 꼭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플로럴 폼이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저는 뒤에는 생략을 했습니다. A하고 C가 라인이 포물선이 그리듯이 들어가야 된다는 것. 하지만 너무 들어가면은 역티자가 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는 점. 그리고 A하고 C하고 C 다시가 일직선상에 놓여야지만이 작품의 중심을 잡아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장미의 배치가 띡띡띡 일직선상으로 짜르르 나열하듯이 놓이는 게 아니라 지그재그로 배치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도 이 점을 좀 참고하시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